이번에는 21학년도 PEET 09번 문제. 자, 이 문제는 우선 별표 좀 할게요. 자, 이런 형태의 문제, 이런 형태의 문제가 풀이법을 좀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기 때문에 별표 좀 하고 문제 지문부터 볼까요? 그림 가는 외부 압력 1기압인 상태에서 헬륨 A몰하고 그 다음에 물 B몰을 넣어놨대요. 그랬더니 피스톤이 들어올려지면서 이와 같이 공간이 만들어졌죠. 그러면 액체에서는 반드시 뭐가 있다? 빈 공간이 존재하면 증발이 일어나가지고 기체와 그 다음에 액체가 평형을 이루고 있는, 그러면서 이때의 기체 압력이 증기압, 현재 온도에서 증기압, 이와 같이 증기압의 정의가 딱 적용되는. 자, 여기가 이건 자연현상에 대한 거니까 여기까지는 바로 쫙 나와야 돼요. 자, 아무튼 저렇게 평형 상태 됐고, 그러면서 헬륨은 0.6기압이니까는 수증기는 0.4기압 이렇게 있겠죠. 자, 그런 다음에 외부 압력을 0.5기압까지 감소시켰대요. 그러면 부피가 쭉 증가하겠죠. 그러면서 지금 액체 있던 게 전혀 없어졌네요. 그렇죠? 그러면 모두 증발된. 그러면 처음에 헬륨은 A몰이었고 그 다음에 물은 B몰이었는데 B몰 모두 다 기체로 이렇게 증발된 상태가 됐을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최종 질문은 뭐죠? 각각의 부피, 기체의 부피 V1과 V2 그 비를 구하라 하고 있어요. 자, 이런 문제. 우선은 기체만 생각한다면 PV는 NRT 이걸 떠올려 가지고 온도 똑같고 그 다음에 R 상수고요. 그 다음에 요 부피 구하라는 거죠. 그럼 부피는 비례한다. 뭐에? 바로 압력분의 몰수. 그러면서 토탈 압력분의 토탈 몰수 하면서 단순히 기체만 있다면 토탈 압력분의 토탈 몰수, 이 비가 둘의 부피비다. 여기서의 V1, 여기서는 부피 V2 했을 때 V1 대 V2의 P는 처음 조건에서의 전체 압력분의 처음 조건의 전체 몰수 대 나중 V2에서의 전체 압력분의 전체 압력분의 V2에서 토탈 몰수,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될 거예요. 해주면 된다면서 현재 몰수가 뭐 A 플러스 B몰이다 뭐 이런 식으로 대입하면 금방 구하겠지 하겠는데, 그런데 자, 그냥 기체만 있으면 이와 같이 되면서 굉장히 심플한 문제가 될 텐데 여기서는 뭐가 있다? 바로 액체가 있어요. 액체. 요 액체가 있으면서 액체로 간 양을 우리가 알아내야 돼요. 알아내야 되는데 현재 주어진 정보로는 처음에 액체 B몰이 있었고 여기 부피를 몰라요. 그러면 증발된 기체 몰수 0.4기압까지는 알아도 얘의 몰수, 기체의 몰수는 얼마인지 우린 모른다. 모른다. 따라서 단순히 토탈 몰수 가지고 방금 전에 처음에 보여준 대로 토탈 몰수와 그 다음에 전체 압력 가지고 부피비를 구할 수 없다. 그러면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떻게 할 것이냐면 바로 자, 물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요. 증기압이 들어있는 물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자, 가와 나에서 기체상에서 몰수가 변하지 않는 애. 바로 누가 있네요? 바로 헬륨 있죠? 헬륨. 여기서도 헬륨 A몰, 여기서도 헬륨은 A몰. 그 다음에 또 헬륨의 분압을 각각 찾아낸 다음에 찾아낸 다음에 그들 가지고 부피를 찾으면 될 거예요. 즉 헬륨에서 <clears throat> 즉 그러면 결과적으로 PV는 NRT에서 헬륨만 가지고 하니까 온도 일정하고요. R 상수고 헬륨의 몰수는 변화 없죠. 그러니까 몰수마저 일정. 그러면 결과적으로 PV 곱은 일정하다. 즉 처음 조건에서의 헬륨의 압력 곱하기 처음 조건에서 헬륨 부피는 얘는 나중 조건에서 헬륨의 압력 곱하기 나중 조건의 부피 이렇게. 그리고 또 요 헬륨의 부피 이게 바로 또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 바로 요 앞에 처음 조건에서는 V1과 똑같은 거고 나중 조건에서는 헬륨의 부피가 곧 바로 또 V2죠. 그렇죠? 분압 같은 경우는 분압의 합이 전체 압력 이와 같이 되지만 부피 같은 경우는 A가스와 B가스의 부피 합이 전체 부피다. 이런 게 아니죠. 전체 부피 equal A가스의 부피 equal 또 B가스의 부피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따라서 단순히 바로 요걸 하면 돼요. 이거를. 그래서 PV는 일정하다. 이와 같이 하면서 처음 조건의 압력은 0.9기압, 아 0.6기압. 처음 조건의 압력은 0.6기압. 그 다음에 처음 조건의 부피는 V1과 V2 B를 구하는 거니까 얘는 그냥 두면 되죠. 냅두면 되고 우리는 누구만 구하면 된다? 나중 조건의 V2 이것만 찾으면 돼요. 이거 나중 조건에서의 헬륨의 분압, 헬륨 나에서의 헬륨의 분압을 구하면 된다 하면서 우리 분압 구하는 공식은 딱 두 개 있죠. 바로 뭐예요? 헬륨의 몰 분율 곱하기 전체 압력 또는 부피분의 헬륨의 몰수 곱하기 RT. 자, 이거 있는데 현재 우리는 부피를 찾는 거니까 이 두 번째 식을 못 쓰고요. 첫 번째 이 식을 쓰면 된다 하면서 그러면서 헬륨의 몰 분율은 우리가 손쉽게 또 구할 수 있는 상황이죠. 현재요. 모든 액체 물이 증발됐으니까 기체의 총 몰수는 헬륨 A몰, 그 다음에 물 수증기 B몰, 그 중에 헬륨 얼마다? A몰이다. 이렇게. 자, 그리고 total 압력은 이미 알고 있죠? total 압력 얼마예요? 여기 나와 있는 0.5기압. 그럼 여기다가 total 압력 0.5기압 이렇게 하면 그러면 P2도 안 해요. 그럼 끝났죠? 0.6기압 곱하기 V1 이것은 헬륨의 분압 얼마? 나의 헬륨의 분압은 A 플러스 B분의 A 곱하기 0.5 하면 0.5A 그 다음에 곱하기 V2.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려는 거는 최종 V1분의 V2니까 V1 넘겨주고요. 나머지 싹 다 넘겨받으면 0.6, 0.5에서 0. 약분 되고요. 그러면 V1분의 V2 이 값은 자, 이 부분 몰분율 부분 넘어가면 A분의 A 플러스 B였죠. 그 다음에 5 있었고요. 6 있었고요. 그러면 5A분의 6 가로 열고 A 플러스 B 해서 답은 3번 됐죠? 자, 아주 어렵지도 않죠? 아주 어렵지도 않고 개념, 기초 개념만 잘하면 증기압 뭐 이런 거에 대한 개념만 잘 알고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로 자, 이런 문제는 좀 연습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이런 문제 보면 아, 어떻게 푸는 거야? 어떤 거를 이용해서 풀어야 돼? 이게 바로 떠오를 정도로 연습하자. 자, 됐어요.